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, 21, 22, 23, 24, 25, 26, 27, 28, 29, 30, 31, 32, 33, 34, 35, 두 개만 더, 36, 더, 두 개만 더, 37, 38, 두 개만 더 하면 40개야.
다 했잖아.
39, 40. 됐어, 쉬어.
이제 이거.
배 아파? 땡겨?
진짜 뽀글이.
왕자 만들어.
됐어, 이제 할게.
어.
아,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좀만 더 하면.
안 죽어.
할게.
어.
준비 시작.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아, 이거 진짜 못해.
아, 아까 전에 너 하던 게 무릎까지가 완전히 올라오는 게 아니었네.
아니야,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어, 어, 해.
원래 더 숙여서 하는 거야. 잠시만. 아, 타임.
시, 어.
아, 너무 힘들어.
아, 뭐 힘들어도 참고 해야지. 축구선수 하고 싶다며. 그 정도에서 포기할 거야?
할게.
어. 시작. 더 내려가야지. 둘. 더 내려가야지. 셋. 넷. 더 내려가. 다섯.
10개씩이야?
여섯. 더 내려가. 일곱. 여덟. 아홉. 열. 11. <laughs> 12. 13. 14. 15. 16. 아, 15개.
아.
좀 쉬었다가 윗몸 일으키기 뒤꿈치 닿는 거 하면 돼. 좀 쉬었다 해도 돼.
됐어.
응. 이거 많이 늘었다.
맞아. 이거 매일 해서 20개만 하면 되죠.
응. 10개씩 나눠서 해도 돼. 한 번에 다 하려고 안 해도 돼. 너무 힘들어.
한 번에 다야.
해.
근데 안 될 것 같긴 한데 죽을 듯이 할게.
해봐, 그럼.
잠시만. 너무 힘들어. 하나, 하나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, 20. 두 개만 더. 두 개만 더.
아, 진짜 죽을 것 같아.
할 수 있어. 두 개만 더 해. 하나, 으짜, 하나 더. 마지막 하나 더. 으짜, 됐어. 피지컬 업그레이드 왔어. 됐어, 됐어.
이제 10개 다시?
너의 그 고통은 나중에 다 보상받을 거야.
아, 너무 힘들어.
팔굽혀펴기 합시다. 힘들어야 운동이지. 그래야 보상받지.
또 10개?
힘들지 않은 운동은 보상이 안 와.
그럼 이제 또 15개 해볼까?
응.
그러면 2세트 남은 거야.
응. 네가 해.
아, 근데 너무 힘들어.
할 수 있어.
배가 너무 아파.
네 목표가 뭐라고?
응?
목표가 있잖아, 너는.
됐어.
응. Let's go get it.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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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아, 그냥 10개 해볼래.
응?
10개. 아, 최대한 많이.
응.
준비 시작.
에이, 더 내려가야지. 둘,
아, 죽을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. 더 내려가야 돼. 그거 갖고 안 돼.
14개. 한 개만 더.
14개. 하나를 하더라도 그냥 제대로 한번 해봐.
그럼 하나는 완전 밑으로 해볼게.
제대로 해봐.
나머지 한 개는.
응.
그렇지.
아, 못 일어나.
<laughs> 버티기 해봐.
한번 일어나보기 해볼게.
그럼 버티기 해봐. 버티기.
버티기?
내려가서 완전히 떨어지지 말고 올라오지도 말고 버티기 한번 해봐. 그렇지. 그 상태에서 버텨. 오래 버티기. 더. 좀 더. 좀 더. 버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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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잠시만.
자, 시작. 하나, 둘,
너무 밑으로 내려갔어. 둘,
하나,
셋, 넷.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8개. 두 개만 더 하면 돼.
어? 아니, 아홉 개 이제.
8개, 8개. 안 올라왔잖아. 내려가서 떨어졌잖아.
아홉. 우와! 어!
아, 똥을 싼다.
했어, 했어.
똥을 싸.
했어, 했어.
알았어.
끝, 끝.
끝. 그만할 거야?
끝이야.
윗몸일으키기 좀 더 안 하게?
더 할래.
윗몸일으키기 좀 더 해. 아,
뭐야, 너무 아파. 아, 여기가 너무 아파.
해 그럼.
하나, 둘, 셋, 넷,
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여덟,
됐어?
어.
잘했어. 너 근데 윗몸 일으키기가 뭐에 좋은 줄 알아?
응?
왜 좋은 줄 알아? 윗몸 일으키기 하는 이유가?
배짱, 피지컬.
그래, 그러니까 네가 몸싸움 하잖아. 몸싸움 할 때 상체 근육이 힘이 올라오면은 몸싸움 할 때 유리하단 말이야. 그래서 하는 거야. 팔굽혀펴기도 그렇고 윗몸 일으키기도 그렇고.
근데 팔굽혀펴기는 왜?
팔굽혀펴기도 가슴 근육하고 이런 데가 이제 발달이 돼서 만약에 몸싸움 할 때 서로 막 손을 막 이렇게 밀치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잖아.
응.
그런 밀림에 안 밀리지. 몸싸움에. 피지컬이 중요해 안 중요해? 축구할 때.
중요해.
중요하지. 그거 키우려고 하는 거야.
그럼 키인데 아니야? 피지컬?
그래서 하체 운동도 원래 따로 해야 돼. 하체 운동도 해야지 네 힘이 좋아지고 스프린트를 해갖고 순발력 좋아져.
떨어졌어.
이걸 왜 한다고?
어? 피지컬. 나 지금 쓰러질 것 같은데.
그지. 그래야 운동이 되는 거야. 네 운동했는데 지금 하나도 안 쓰러질 것 같고 힘들지도 않으면은 그거는 운동 안 한 거나 마찬가지야.
아니야, 그러면 운동이 되는 건데 자세도 완전히 완벽한 하나도 안 아프면 부지 엄청 체력이 많은 사람이거나 엄청 잘하는 사람이잖아.
10개 했는데 엄청 힘들었는데 네가 10개를 계속 하다 보면은 10개가 쉬워지잖아. 그럼 10개가 쉬워지는 순간 예전만큼 운동이 안 되는 거야. 10개가 해서 쉬워지면 너가 20개로 늘려야 돼. 그래서 예전처럼 똑같이 힘들다는 걸 느껴야지 운동이 되는 거야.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야.
네가 하다가 이제 점점 쉬워질 거야. 팔굽혀펴기도. 그러면 개수 계속 늘려야 돼. 그래서 예전처럼 힘든 거를 계속 업그레이드 해야 돼. 힘들게.
나 내일 학교 가기 싫어.
어? 학교 가지 마, 그럼. 안 가면 되지 뭐.
근데 원래 코로나 때문에 오기 싫은 사람은 안 오던데.
가지 마, 그럼 학교.
응. 진짜?
어, 가지 마.
내일 하루 종일 그럼 축구하자.
가지 마. 엄마한테 허락받아.